난 서부의 총잡이, 운터 총잡이다. 내 총이 없다.
<laughs> 아니, 당신이 그 유명한 총잡이입니까?
제가 그 유명한 총잡이입니다. 근데 총이 없어요.
제가 제가 그 유명한 총잡이 잡으러 왔습니다.
총이 없다니까요?
띠, 띠. 제가 이거 그겁니다.
네?
그 왜 유명한 거 있잖아. 권총 착각 해가지고 빠르게 팍 꺼내서 뻥 하는 거.
서부시대?
어, 서부시대. 어, 그겁니다 이거.
아, 아 근데 총을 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.
<laughs> 아, 총 줄 건데 이거 버튼 누르면 시작되거든? 창고 안에 총이 있어. 그걸 꺼집어내서 재빨리 쏘면 돼. 오케이?
아 오케이.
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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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!
안돼!
이렇게 하는 겁니다. 우리는 서부의 총잡이가 될 겁니다.
안 될 겁니다. 당신 때문에 못 돼요 저는. 당신 때문에 절대 못 되겠어.
나는 서부의 총잡이. 띠! 오너라! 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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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각! 끼! 착각!
안돼!
<laughs>
완전 빨랐는데 쏘지를 못했다. 아니 저 신입 총잡이인데요?
아, 신입 총잡이입니까? 아니, 이 서부의 총잡이라며.
예. 아 저 신입 총 그러니까 서부의 총잡인데 신입이라고.
아, 그
제가 이제 예, 이제 그
망했! 어, 빗나가!
안돼!
어?
어? 어?
어?
어? 어? 어? 아. 아!
안돼, 늦었다!
망했다!
안 된다!
예!
<laughs>
예! 나 훨씬 늦었는데 나보다 더 느렸군. 아.
아, 이걸 지네.
봤죠? 예? 여기 신입이 또 있는데요?
목청한 공룡. 아, 이, 이, 이 신입 데리고 한번 해보시죠.
아 신입 대 신입 하겠습니다.
예.
좋아.
간다.
덤벼.
고개가 안 돌아가요. 띠리디리디.
좋아. 덤벼 공격.
아! 공룡이 조금 늦었다!
안돼!
아, 장전!
와. 장전이 안 됐어.
띠리디리디.
장전 실패했어, 운터.
장전 실패했어. 난 정규직으로 갈 거야.
아, 왜 신입이야? 야, 내가 이겼는데 제가 신입 아니냐?
우와! 우와! 어, 빗나갔어!
안돼!
<laughs> 겁나 졸렬해! 겁나!
아!
겁나 졸렬해!
다시 덤벼!
짜다.
뭐? 샷! 아, 이거 운터가 좀 빠른 것 같은데? 아!
예!
아.
정규직으로 간다. 난 총잡이 정규직이다.
<laughs> 총잡이 저게직이구만.
띠리디리디.
자, 이곳에는 무시무시한 심판관이 있었으니.
안녕하세요.
뭐, 너, 너 사장 아니었어요? 저 사장님 안녕하세요. 저 정규직입니다. 서부의 총잡이 가다. 정규직 힘을 보여주지.
<laughs> 야!
띠리디리디.
뭐야? 뭐야?
띠디디.
슈터 쪽!
띠리디리디.
예!
<laughs> 퐁.
뭐냐고. 아, 왜 운터 코딱지 있는데?
띠.
<laughs>
당신을 이기고 내가 사장 자리 가겠어.
야, 분홍색이 뭐냐?
아니 이거 뭐냐고!
변, 변수.
야, 분홍색이 뭐야?
어!
여기, 여기 해고 해고 해고해야 될 사람이 있다.
아, 죄송해요.
해고
해고해야 합니다.
주, 준비 잘할게요.
해고 해고 해고.
빨리 해고 해고 해고해.
준비 잘할게요.
이번에 세팅 잘해놨겠지.
사장 자리에 오르겠습니다. 이 회사는 제 거예요. 안돼!
느려.
네, 사장님 한번 덤벼, 덤벼보세요.
아, 좋아요. 긴 말은 필요 없다. 핫, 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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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, 따다, 따. 왜 안 발사가 안 돼?
<laughs> 왜 뭐 하는
아!
졌다 당신은.
거야?
<laughs> 아, 세네 너무 쓰기 어렵잖아 이거.
이거 이기는 사람이 이제 내 오른팔이 되는 거야.
빡!
어?
빡! 뭐야?
어?
어?
<laughs>
어?
에프제 카운터!
에프지 카운터.
<laughs> 마플 오른팔 아니다. 나 마플 투 머리 위에 할래 그러면.
총잡이.